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삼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벌써 삼월도 이십사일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사순절도 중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더욱 말씀과 기도로 깨어 사순절의 십자가와 동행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새 찬송가 백사십사 장 예수 나를 위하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찬양하며 십자가와 동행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나, 일어, 일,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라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의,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어제 말씀에 빌라도의 법정 그리고 헤롯의 법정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는 오늘 말씀입니다. 그리고 다시 빌라도의 법정으로 오게 되죠. 자, 서로 무죄인 것을 알면서도 떠넘기는 것처럼 또 서로 친구인 것처럼 보이지만 서로 원수의 관계로서 죄를 전가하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 이어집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볼 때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계속해서 타협이나 또한 죄에 이끌려가는 모습, 우리 자신의 모습도 한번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서 빌라도는 이 예수님의 죄를 찾지 못했다고 거듭거듭 말합니다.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이 사람을 죽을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빌라도에게 지금 유대 지도자들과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계속 법정에 서게 합니까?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빌라도만이, 로마 정부만이 사형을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때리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는 거죠. 그냥 채찍질 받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닙니다. 법정에서 억울하게 하고 누명을 씌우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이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참 죄가 그렇습니다. 끝까지 가야 됩니다. 끝까지 누군가 죽어야 되고 누군가 정말 십자가에 못 박혀야만 끝나는 것이다 하는 것이 죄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상대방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도 그 죄에 물들게 하는 것이죠. 이 죄의 엄청난 파괴성, 그리고 이 죄의 전염성을 깨닫고 우리 모두 죄와 정말 죄를 이기고 죄를 멀리하고 정말 죄를 통해서 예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이 자는 죄 없는 자다라고 하지만 성난 유대인들의 이 민심을 달래기 위해서 바로 이제 사형 언도를 내리게 되는 것이죠. 빌라도는 로마 총독으로서 예수님의 범죄 유무를 객관적으로 지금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 방면으로 조사했던 것이죠. 헤롯까지도 무죄로 죽일 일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놓아줄 수 있는 그때에 그가 타협한 것은 무엇이죠? 바로 사람들 그리고 그들의 죄였다라는 것입니다. 무죄 판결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누군가 죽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이득, 이익과 이득권과 기득권을 내려놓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빌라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빌라도만이 오늘 이런 모습일까요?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끝까지 가야 이기는 것처럼 끝까지 죄를 우리가 저질러야지만 죄가 끝나는 것처럼 이러한 우리의 죄를 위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기를 바랍니다. 그리고서 이제 빌라도가 예수님의 무죄를 선언하자 무리는 예수님을 처형하고 바라바를 놓아주라 라고 외칩니다. 이때 유월절에 죄수 한 명을 놓아주는 사면하는 그러한 전례가 있었던 것이죠. 이 바라바는 누구입니까? 두 번이나 이렇게 나옵니다. 민란과 살인을 저지른 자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한 분명한 범죄자였던 것이죠. 뭐 그냥 죄가 있나 없나라고 애매모호한 사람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완전한 범죄자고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범죄자입니다. 그런데 그 바라바를 놓아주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예수를 못 박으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죄에 눈이 감겨져 있는 것이죠. 죄를 진짜로 진 사람은 놓아주라라고 하면서 죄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고하고 있고 소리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도 그러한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처럼 어, 나를 위해서 죄를 범한 그 죄를 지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당연한 것처럼 내 죄를 숨기고 내 죄를 회개하지 않는 모습이 있지 않나요? 이렇게 타협하는 모습 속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마태복음을 보면 마태복음에는 바라바 예수냐, 바라바라고 하는 예수냐, 아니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냐, 너희들이 선택하라 라고 빌라도가 이렇게 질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둘 모두 예수라는 이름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바라바라는 것은 뭐 여러 그러한 의미가 있겠지만 아바라고 하는 그러한 아들, 이 바르라는 바라는 것은 아들인데요. 그 사람의 아들이었던 예수냐, 아니면 메시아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의 예수냐, 아주 대조적으로 우리가 이 바라바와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바라바 예수입니까? 그리스도 예수입니까? 죄입니까? 구원입니까? 천국입니까? 지옥입니까? 아니면 이 땅에 그냥 죄 짓고 사는 삶입니까? 회개하고 천국의 삶으로, 천국으로 가는 삶입니까? 오늘 십자가의 이 선택, 그 선택의 길 가운데 큰 그러한 죄의 길로 갈 것인가? 좁은, 그렇지만 영생의 구원의 그 길로 갈 것인가? 오늘 바라바 예수냐, 그리스도 예수냐, 우리에게 질문하는 듯합니다. 빌라도는 죽일 만한 일을 찾지 못했지만 그저 타협하며 죄에 숨어서 예수를 놓아주었습니다. 이 민심과 백성들은 바라바 예수를 놓아주라 라고 하면서 그리스도 예수, 메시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습니다. 유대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의 기득권을 놓지 못하고 죄를 숨기며 율법을 알면서도, 그가 메시아인 줄 알면서도 그가 죽으면 다 끝나겠지라고 생각하고 십자가에 못 박게 되었던 것이죠. 과연 우리의 죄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오늘 이 아침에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즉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그 묵상하며 그 은혜를 오늘 감사히 여기는 우리 모두에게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바라바 예수냐, 그리스도 예수냐, 여러분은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바르게 분별해도 바른 판결을 내리지 못하는 연약함이 우리 모두에게, 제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공의와 정의를 시행하는 것을 주님이 삶의 예배로 기쁘시게 받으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매사에 신중하게 분별하되 제게 손해되더라도 바른 판단과 결정을 내리는 편을 택하게 하시고 바라바 예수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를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과 우리의 삶이 십자가의 은혜를 전하며 침묵을 통해서 또한 신중함을 통해서 때로는 담대함을 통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십자가의 주님과 묵상하는 믿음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